아, 무섭다.
<laughs> 아니야. 물은 좋아했었어. 자, 힘 빼봐. 내가 잡아줄게. 바뀐 거 아니야? 바뀐 거 아닌 거 아니야? 바뀐 거 아니야? 넌 날 믿어야 돼.
분명히 봤던 장면이었어요.
안녕.
일종의 뇌가 일으키는 착각입니다. 아이가 죽을 수도 있었어.
그만해, 제발!
정말 아무것도 기억 못하는구나. 어제 밤에 어디 갔었어?
네가 본 거 다 진짜가 아니야. 의사가 한 말 기억 안 나?
살인범 얼굴 보셨어요?
기억? 뭐가 진짜고 뭐가 네 머릿속에서 만들어낸 건지 구분할 수 있겠어? 네가 정상이라고 생각해?
남편이 좀 이상해졌다고.
공사장에 왜 간 겁니까?
제가 형사님한테 꼭 답을 해야 될까요?
내가 분명히 말했잖아!
기억 돌아온 거야?
당신 누구야?